If you believe that someone has tampered with your luggage.
In the air, I can see the magic in the air. There's something about you
오, 씨, 무서운데? 어떻게 해야 돼? 어우, 냄새. 어우, 냄새 너무 심하다.
나한테 있다.
이 냄새 뭐야, 진짜로. 한 번 탈 때 5,000원? 비싸다. 그치. 이거를 비자카드랑 마스터카드 이런 거 된다고 했던 것 같아. 이따가 한번 시도해보자.
And tonight, I'm brave enough to say that I want you to stay. 'Cause this kind of love that we share is so unusual.
먹어보겠습니다. 윌리엄스 베이글이었나?
응.
사장님이 친절하고 뭐라고 말씀 많이 하셨는데 못 알아들었어.
Good morning을 너무 못 알아들었어. 그래서 약간 눈치 주셨어.
<laughs> 그래서 우리한테 너 스페인어 써, 영어 써 이랬잖아.
윌리엄스버그에 왔으니까. 응.
아, 맛있다. 응?
아, 이런 데구나. 여기 살기 좋은 곳이어서 요즘 애들이 많이 오는구나.
아니, 나도 처음에는 이게 대체 왜 여기가 힙하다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여기 왔는데 자기가 안내하는 길로 갔더니. 그래서 뭐지? 이게 다가 맞아? 너무 아무도 없고 <laughs> 너무 그냥 공사판 같고.
그래서 난 피터루거는 좀 복잡하게 하고 피터루거로 온 거거든. 근데 또 조용한 거야, 피터루거. 그래서 이거지?
그래서 우린 찾아보지 않고 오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여기다, 여기다, 데보시오. 딱 봐도 사람 많아 보이죠?
응.
자리가 없어.
그래. 딴 데 가자. 어쩔 수 없지.
여기 커피 맛있다 했는데.
어?
여기 커피가 맛있다고 했는데.
아니, 무슨 뭐 테이크아웃 해갈래?
여기가 르라보 카페구나.
Yes. Hello.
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근데 우리 카페를
향이 엄청 진하다.
이거는 처음 봐. 어떻게 이용하는 거지?
응?
어떻게 이용하는 거지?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다 립 제품인데?
관심 없는 저 사람의 태도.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나 진짜 너무 힘든데. 어때? 있어 보여?
없어 보여.
없어? 안 되겠다. 저기 자리 났어. 오, 귀엽네.
그 귀여운 동양이가 시켜서 이렇게 하트 만들어줬다고 얘기하더라고.
거짓말하네. 먹고 싶어 너?
그러면 street을 계속 다르게 해서 가야 돼.
스트레스.
네가 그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길을
그래서 다 일을 다르게.
잘.
어머, 날씨가 너무나 쾌청하죠? 이런 디테일들이 귀여운
운동집이네.
스쿨버스가 너무 귀여워. 그렇지 않아?
나 좀 찍어줘. 나 이렇게 짐꾼처럼 살아.
<laughs> 저
수미가 안 되는 옷 들고 다니고.
아니, 아까 슈프림에서 그거 보느라 그런 거잖아. 빨리 다시 걸어줘. 아, 진짜. 형동이한테 좀 배워. 억울해하지 말고.
나 두 블럭을 형동이한테 배운 미덕으로 왔는데 자기가 몰라주니까 티내려고 한 거지.
아, 두 블럭만 참은 거야? 두 블럭밖에 인내심이 딱 거기까지인 거야? 참을성이?
아, 어차피 안 찍었는데 다섯 블럭이라 할걸.
<laughs> 귀여워. 저 벽화들. 저희는 피터루거에 2시 15분에 예약을 걸어놔가지고 이제 1시 45분이어서 취소 못해.
<laughs> 응. 이미 먹으려고 했잖아.
그래서 지금 가고 있고요. 근데 좀 시간이 한 15분 남긴 했어.
어. 괜찮아.
힘들다. 여기가 현금밖에 안 돼서 바로 ATM 있나 보다, 그치?
We made a reservation named by Lee Soim.
What time?
2:50.
How many people?
왜 두 모금 먹으면 맛이 확 떨어지지? 배불러. 너무 익었다.
아니, 소스가 맛있다, 진짜.
그래? 사람들이 이 시금치가 왜 맛있다고 하는 걸까?
소스는 어때?
소스 아직 못 먹었어.
Print the models and all up to Debbie Rose. Bob and I pick up the tab for everything. George rubbed my leg. Oh no, go right. I live in Jersey.
맛이 있는데 이게 무슨 맛이지? 먹어본 맛인데? 그냥 스테이크 소스 맛이야.
어, 네 개나 줬어?
응. 초콜릿을 줬습니다.
그래. 맛있겠다.
저희 한 180불 나왔으니까 한 진짜 많이 나왔네.
23만 원? 일로 가면 강이거든?
네.
강변 따라 쭉 갈 수 있어.
응. 덤보까지?
어. 배 타고 한번 가보자.
배 타고 가자고?
어.
우린 이쪽으로 가면 돼?
어, 어. 어, 페리 온다. 우리 저거 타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어디? 좀 멀리서 오는 거?
어.
여기서 티켓 사는 거 아닐까? 맞는 거 같아. Purchase ticket.
They need tickets. We move over.
Thank you. One way.
Way.
Ticket two.
More tickets.
Okay. Clear. Pay? Please insert.
I have Daniel.
이거 타면 되는 거 맞지?
어. 33분에 출발한대. 이스트 리버에서 월스트리트 피어 11.
응? 이거를 오늘 안 쓰더라도 8월 27일까지 쓸 수 있네.
음.
I don't wanna fall in love no more.
오케이.
It's just too much, it's just too much. No, I don't wanna hear a word no more. I'm done, but I just can't let go of you. I just can't do it. I can't let go of you, no. It's too much, just too much. It's just too much. I don't wanna hear a word no more. Baby, no. Just can't let go of you. I don't wanna fall in love no more. It's just too much. It's just too much. No, I don't wanna hear a word no more. I'm done, but I just can't let go.
덤보 2. $15.
I mean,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비싸네.
먹지 말자.
너무 비싸서? 너무 비싸긴 하다. 잠깐만, 나 가방 문 좀 닫을게.
앞에 어르신이 망설이는 <laughs> 걸 보니 먹기가 싫어졌다.
초콜릿 먹을래. 피터루거에서 준 초콜릿.
아, 좋다. 맛있더라. 아까 먹었는데.
피터루거. 까줘?
아니? 이따 먹, 이따 먹.
그니까.
My baby, no, no. Nobody hurt me like you do. No. Don't give me empty words if they ain't true. I don't wanna fall in love no more. It's just too much. It's just too much. No, I don't wanna hear a word no more. I'm done, but I just can't let go of you. No, I don't wanna, no, I don't wanna.
여기가 타임스퀘어야?
어디지?
<laughs> 뭔가 저기가 광고판이 많긴 하네. 여기가 브로드웨이 안에 있는 거고 이게 브로드웨이 밖에 있는 건가 본데? 그치?
그런가 봐. 이게 좀 B급인가 봐.
떨어지는 거?
어.
아, 그래서 115.
뭐 먹고 싶어, 자기야?
어, 모르겠네.
하데스타운이 먼저 찾아봐야 돼.
해리포터라는 것도 있네. 아, 뮤지컬이.
어, 맞아. Hello, 알라딘 뮤지컬 for two.
어디 간 거야? 어디 간
Aladdin for two sit together. It's gonna be 229 total for two.
아,
Six row in the center orchestra in the middle.
Middle?
220.
9.
9?
예.
110, 110. 그래, 뭐 하자.
예. 우리나라보다 싸, 근데.
아니야. 자리가 어딘지 제대로 모르잖아.
아, 그러네. 아, 근데 오케스트라일 거야. 아, 그런 거라. 오케스트라. 그러니까 1층.
Side middle이라고 했는데. Middle의 side인가 side의 middle인가.
Thank you.
Welcome.
완전 앞이야, 근데 진짜. <laughs> 귀여워.